이 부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형태도 참 다양하곤 합니다. 보통은 이제 오랫동안 여러 가지 경험이라든지 그런 실력들이 쌓여가지고 나이가 들어서 부자가 되기도 하지만은 또 어떤 사람들은 아주 빠르게 그리고 아주 젊을 때 그렇게 부자가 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조금 이렇게 남들보다는 더 빠르고 더 젊을 때 부자가 되신 분들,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나는 뭐 나이가 들었으니까 뭐 부자 이런 거 안 바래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스스로 속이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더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젊고 늙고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달려 있는 겁니다. 저희 스승님이신 천성조 마스터님도 지금 여든이 넘으셨지만은 앞으로 이십 년 동안 더 많은 활동을 하고자 여러 가지 계획을 하고 계십니다. 보통 육십이 넘어가신 분들은 조금씩 이렇게 삶을 정리한다는 측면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지만은 이렇게 정리의 측면도 있겠지만은 계속해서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고 새로운 하루 안에서 무언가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고자 노력해야 됩니다. 오히려 그렇게 했을 때 더 많은 동력을 얻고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나이가 어떠하든 간에 오늘 제 영상을 한번 잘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새롭게 주어지는 하루를 부자의 삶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국내 최대 풍수 컨설팅 회사 머찌동 컴퍼니의 대표 머찌동입니다. 자, 젊고 빠르게 부자 된 사람들에 대한 이런 덕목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도요, 나이가 팔십이 넘어서도 계속해서 창작 활동을 하시는 그런 대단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말씀이 항상 새로운 마음으로 호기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렇게 꾸준히 활동을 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 이어서 이어지는 덕목들을 보시기에 앞서서 그런 마인드부터 먼저 장착을 해놓고 자, 쭉 한번 강의의 끝까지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르게 부자가 되신 분들의 첫 번째는요, 바로 이 평범함을 절대 나쁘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대부분 뭐라도 조금 더 특별하고자 노력을 합니다. 물론 남들보다 차이를 두기 위해서 특별하려고 하는 거는 분명 그렇게 갖춰야 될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또 매몰되다 보면은 너무 주변에 많은 것들에 신경을 쓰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바로 이 학벌이라든지 학연, 지형, 주변의 그런 배경들에 신경을 너무너무 쓰게 돼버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 본질적인 실력보다는 부차적인 것들에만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근데 젊고 빠르게 부자가 되신 분들은 이러한 측면들을 다 무시해버리고 오로지 본인들이 생각하는 실력과 가치를 세워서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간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덕목은요, 바로 돈을 잘 쓴다는 겁니다. 잘 쓴다, 막 쓴다, 많이 쓴다 그런 게 아니고요. 적재적소에 잘 활용해서 정확한 의미로 돈을 쓴다라는 측면인 겁니다. 이거는 제가 평소에도 잘 이야기 드린 것 중에 하나죠. 돈이라는 것도 쓴 사람에게 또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돈을 계속해서 꽁 움켜쥐고 있는 사람은 더 많은 돈을 절대 쥘 수가 없습니다. 돈은 곧 물이니까요. 계속해서 흘러 들어오도록 하고 계속해서 새 돈이 들어오고 또 새 돈이 들어올 수 있도록 자리를 비워주고 하는 게 진짜 빠르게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겁니다. 특히나 우리는 잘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것들 그리고 좋은 서비스가 뭔지를 알아야겠죠. 그게 아니면은 그냥 여러분들은 그냥 막연히 부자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사람밖에는 되지 않는 겁니다. 일반적인 사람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부자가 되고 싶다라고 하면서도 행동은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이중적인 태도가 내 삶에 있는 건 아닌지를 한번 객관적으로 냉철하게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빠르게 부자가 되신 분들은 절대 질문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조금씩 나이가 들고 뭐 무엇이든 그렇습니다. 하나하나씩 쌓아가다 보면은 궁금하면은 물어볼 수가 있는데 뭔가 묻게 되면은 아, 이 사람이 내가 이걸 좀 모르니까 물어보고 얕보지 않을까, 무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물어보는 걸 꺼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모르면은 물어볼 수 있고요. 공자님께서도 한 배에 탄 여섯 살짜리 어린아이에게도 배울 것이 있으면은 물어봐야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 누구라 하더라도 모든 걸 다 알 수는 없습니다. 항상 궁금한 호기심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요. 그걸 바로바로 물어가지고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질문하지 않으면은 답을 찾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시간을 허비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니 만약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바로바로 물어서 해결하시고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요, 자신만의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철학이라고 하니까 뭔가 어렵게 생각하실 텐데 자신만의 가치관 혹은 내가 열심히 살고 더 잘 삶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 어떠한 것을 기여할 수 있는지, 내 주변에 어떤 것들을 더 밝혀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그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가치관으로 살고 있습니까? 저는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죠. 제가 이야기하는 이 풍수를 통해서 많은 공간, 시간, 마음, 여러분들의 모든 이런 공간이라는 개념을 바르게 하고 풍족하게 하고 우리 모두가 잘 살 수 있는 그런 가치를 심어드리기 위해서 지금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조금 더 빠르게 잘 살고 싶다면은 여러분들만의 그런 확고한 가치관과 철학이 있어야 됩니다. 이 확고한 가치관과 철학은 때로는 주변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이런 사람들은 남들보다 조금 더 다른 세상을 바라보고 있고, 쉽게 말해서 조금 더 위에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곤 합니다. 그러니 일반적인 사람들의 반대에 굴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확실한 가치가 섰다라면은, 그리고 그 가치가 진정 다른 사람들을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면은 계속해서 그 마음을 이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덕목은 전화위복의 마음가짐을 갖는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살면서 난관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조금 더 큰 돈을 벌고자 한다면은 또 새로운 시도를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 새로운 시도가 무조건 성공에 이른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오히려 거짓말이고 스스로를 계속해서 실패의 길로 이끄는 길입니다. 내가 백 번을 시도해서 아흔아홉 번 실패하더라도 딱 한 번만 성공시키겠다, 그런 마음으로 계속해서 그런 어려움에 부딪히고 그냥 훌훌 털어내고 내가 이번에 왜 넘어졌지, 이번에 왜 실패했지를 생각하면서 또 시도하고 또 반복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분명 한 번은 얻어 걸리게 되어 있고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을 한 번 더 성장시킬 수 있는 부자의 삶으로 이끌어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 지금 여러분들의 삶이 좀 여러 가지로 풍족하지 못하고 이런 어려운 상황에 봉착해 있다 하더라도 절대 희망을 잃지 마시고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이것을 타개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이 무엇인지를 객관적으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빠르게 부자가 된 사람들은요, 바로 주변을 돌아볼 줄 압니다. 어디 멀리 뭐 저 멀리 멀리서 돈을 찾는 게 아니고요. 내 주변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것들, 내 주변에 이런 소중한 것들을 잘 볼 줄 압니다. 저는 항상 또 여러분들 주변의 삶을 돌아보라고 하는 것처럼 이 젊고 빠르게 부자가 되신 분들은요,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곤 합니다. 내 주변에, 내 삶에서 여러 가지 어떤 불편한 상황이 없는지, 혹은 내가 잊고 있었던 어떤 가치는 없는지, 그걸 통해서 부자가 되는 방법을 얻어내는 거죠. 자, 그 다음으로는요, 나 혼자 잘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요. 왜냐면은 우리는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돈을 가져다 주는 것은 곧 사람이니까요. 나 혼자 잘 되고자 하는 길을 찾다 보면은 더욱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순간적으로 사람들을 현혹시켜서 작은 부는 쌓을지 모르겠으나 진짜 오래도록 부를 유지하고 진짜 많은 부를 쌓고자 한다면은 타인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 여기서부터 생각을 해야 내가 더 나은 삶으로 더 많은 부를 쌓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젊고 빠르게 부자가 된 사람들의 이런 덕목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마 많은 분들은 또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아이, 뭐 나는 그렇게 부자가 될 생각 없어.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나랑은 다른 사람들이야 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계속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겁니다. 제가 오프라인 강연에서도 그렇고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도 늘 이야기 드린 게 뭐냐면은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아, 나는 부자다 라고 하는 그 출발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을 다 흡수를 해서 진짜 더 잘 살아갈 수가 있게 된다는 거, 이 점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저희 회사에서는 여러분들의 삶에 꼭 필요한 풍수 컨설팅, 도서, 인터넷 강의, 그리고 대통령 풍수 자문을 지내신 천성조 마스터님의 친필로 직접 디자인한 복바라기 액자 판매하고 있으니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